판도라의 상자를 열지 말아라. <laughs> 아니 오빠 그럼 내가 첫사랑 내 첫사랑 얘기를 했을게. 거짓말하지 마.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북한댁 사랑방의 북한댁입니다.
반갑습니다. 토끼 토끼 옥토끼 한수애입니다.
네.
아이고 제가 지금 백수 맞아가지고 손이 한쪽이 안 올라가요.
네. 옥토키가 망가졌어요, 살짝.
<laughs> 예, 귀 한쪽이 안 올라갑니다.
오늘은 제가 또 이렇게 수애 씨와 함께 또 재미있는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수애 씨, 우리는 또 남남북녀이면서 특별한 사랑의 아이콘들이잖아요.
아 이거 네 서로 서로 다른 사랑 이야기지만 결국에는 남과 북, 예, 불장난의 주인공.
<laughs> 맞아요. 위험한 사랑을 한 주인공들이죠. <laughs> 그렇죠.
<laughs>
근데 저보다 제가 아까 좀 전에 수애 씨 영상에 보시면 있는데요. 아, 나는 막 그게 공감이 되니까 나도 모르게
아, 갑자기 우셔가지고 나도 같이 울어.
아, 너무 슬퍼.
아이고 이어나가야 되는데 왜 우셨어? 막.
작가님은 어디 계시는 거야? 아, 진짜 이런 거 드라마로 해야 돼. 네. 너무 감동이었어요. 아, 진짜 남편분 너무 멋지더라고요. 남편분 팬 하겠습니다. 네.
진짜요? 아, 요즘에 제 남편 팬이 더 많아져요.
네, 고면빈.
그러면서 <laughs> 맞아요.
<laughs> 네, 고면빈.
곰씨잖아요. 곰씨. 그거 알아요? 저희 신랑이 낚시 이 밑밥통을 이번에 하나 샀거든요.
네. 아, 네.
근데 되게 예쁜 거를 샀는데 거기 밑에다 이제 이름을 써놓는 게 있어요.
네. 네.
그러면서 나보고 이제 써달래요. 그래서 뭐라고 써줄까? 아까 그 팬들이 지어준 검현빈이라고 써달래요.
그 있잖아.
<laughs> 아, 예, 그 있잖아요.
고면빈.
그래서 아, 그럼 검현빈이라고 써줄까?
<laughs> 어머, 은근히 좋아하시는구나. <laughs>
<laughs> 그 뒤에 꺼자를 붙여달라 해서 검현빈 꺼라고 써. <laughs>
아, 그래야 그게 딱 완성되는 거니까.
아, 예, 예.
꺼가 없으면 안 돼요. <laughs> 요즘에 훈련 기간이어서 훈련 갔거든요.
<laughs> 아, 예.
가끔은 이제 그 다 이렇게 전투 장비를 다 갖추고 있는 상태에서 길가에서 이제 그거 통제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학교에 데려다 주다가 아이를 데려다 주다가 길가에서 본 거야.
아.
헉, 어머!
너무 멋있지?
너무 설레고 멋있는 거야. 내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 어머, 큰일 아저씨다! 착착! <laughs> 뭐 하는 거야? 이러면서도 좋아가지고 싹 이렇게 엄매무시 다 덮는 거야.
아, 지금, <laughs> 너무,
자, 여기 물. <laughs> 응.
그런 게 있다니까요. 계속 지금도, 그러니까 내가 이제 결혼 5년차, 6년차 되면 너무 싸워서 max가 돼가지고 결혼 5년차 때 이혼율이 그렇게 많대요.
응. 음. 어. 음.
그래서 우리 근데 결혼 5년차, 6년차 됐는데 나는 왜 아직 자기한테 이렇게 설렐까? 아까 뭐랬는지, 그럴 수 있어.
네.
<laughs>
아, 우리는 16년 차예요.
그럴 수 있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뭔가 자신감이 있구나.
어.
막 내가 계속 남편!
음.
남편! 왜 이렇게 보면 너 진짜 잘생겼다 이러니까 우리 수정이가 어느 아침에 아빠 너 진짜 잘생겼다.
따라하는 거야? 응.
<laughs>
<laughs> 어머, 너무 예쁜 거 배웠어.
그러니까 우리 오빠가 입이 귀에 걸리다. <laughs>
얼마나 예쁠까.
응.
진짜 두 마리의 토끼. 딱 그런 말에 너무 사랑스러운 두 마리의 토끼.
예.
어?
시어머니 앞에서도 이제 그랬다가 우리 시어머니가 뒤집어져가지고 <laughs> 엄마 얘는 왜 그러니? 막 이러면서.
얼마나 좋으실까. <laughs> 평양 여자가 더 애교 많다고는 하는데 평양 여자와 함경북도 여자, 저는 예, 함경북도 여자잖아요. 저도 이제 남편한테 그런 남편을 만나면서 그게 생긴다니까.
애교. 아니 근데 애교 있잖아요.
응.
애교 무슨 평양 여자라고 있고 한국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게 사람 나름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오늘은 이렇게 또 남편하고 아까 좀 전에 낚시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그 남남북녀로 사는 우리 커플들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저 조금 궁금했던 게 저는 진짜 남편을 만났을 때 전혀 공감할 수 있는 게 없었거든요. 혹시 수혜 씨는 있었는지.
저도 진짜 진짜 다 반대였어요. 진짜 다 반대였는데 딱 하나 똑같은 게 취미가 같은 거라서.
어. 음. 오.
이제 저희 신랑은 되게 이렇게 막 니글니글한 음식?
음.
그러니까 좀 기름진 음식을 좋아한다면 나는 전혀 기름지지 않은 음식을 좋아하고 피자 막 그 떡볶이에다가 막 치즈 넣어서 먹는 거 난 도대체 지금도 이해가 안 가거든요.
음, 음. 네. 맞아. 어, 유제품을 특히 못 먹잖아요.
<laughs> 예, 못 먹어서.
먹어본 그게 없으니까 되게 익숙하지 않아요. 저도 지금 막 그 유제품을 그 시중에서 파는 거 먹으면 막 속이 니글거리거든요.
나도 그걸 못 먹어요.
음,
그리고 영화 보는 것도 저희 신랑은 영화 보는 거 되게 좋아해요.
네.
근데 난 영화관에서 자거든.
어. <laughs> 진짜? 이거 우아하게 팝콘 먹으면서 영화 볼 줄 알았더니 아니구나.
아니요.
<laughs> 영화관만 가면 자는 거예요?
네, 나 영화관에 나 그때 하나원에서 이제 밀정이란 영화가 새로 나가지고 되게 재밌잖아요.
어, 네, 네. 맞잖아요.
영화관에 간대. 그래서 야, 영화관 가기 싫은데 되게 빠지면 안 된대 해서 영화관 그 커플석이 있더라고요.
응, 응,
근데 커플석에 다른 언니랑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 여기 이렇게 이쪽에 벽이 있더라.
어,
거기 자기 시작했어요. 근데 처음에 들어가서 잠에 확 들었는데 그 영화 딱 처음에 시작해서 한 몇 분 지나면 총소리가 빵 하고 나요.
응, 응. 자다가?
보니까 다 조용해가지고 다 보는데 나 혼자 졸고 있었던 거예요.
네, 그 닉네임, 그 수혜 씨를 좋아하시는 팬분 중에 닉네임을 허당 미녀라고 달고 다니는 분 계시던데, 예, 인정하겠습니다.
네. 네. 아,
<laughs> 진짜 영화관에 무슨 백색 소음이 있는 것도 아닌데 왜 자요?
와, 잠이 그렇게 잘 올 수가 없어요.
아, 그럼.
새까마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남자들 음성이 엉엉엉 이렇게 나면 그게 자장가거든요.
응. 아, 그게 백색 소음처럼 말고 또 이렇게 뭔가 같은 공통점을 갖고 있는 게 없었어요?
자, 같은 공통점이 딱 아까 놀러 다니는 거.
음. 어,
놀러 다니는 거, 그다음 낚시하는 거, 그다음 집에 사람이 오는 거 되게 좋아해요, 제가.
음.
그러니까 오빠 친구들 와서 맛있는 거 음식 해주고, 저희 신랑도 친구들 집에 오는 거 좋아하고, 저도 이제 오빠 친구들 집에 오는 거 되게 좋아해요.
아, 음. 월, 응.
365일 중에 한 350일은 친구가 계속 와 있는 거예요.
아, 진짜요?
예.
어머. 저는 처음에 왔을 때 남편을 좋아하긴 하는데 이게 남녀가 좋아하는 건 정말 말 그대로 이성적인 부분인 거잖아요.
네. 네, 네, 그쵸.
그러고 나서 남편이랑 그걸 끝이요.
그거 뭐.
그거밖에 없어?
남편하고 나하고 뭐가 맞는지 공감대가 어떤 게 있는지 없는 거예요.
어. 그게 뭐, 그 언니는 그냥 뚝 와서 뚝 합쳐진 거잖아요.
그렇지. 뭐 같이 중국에서 살아봤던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손을 잡아당겨서 연애해본 것도 아니고.
붙여서 맞아, 응, 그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좋아하긴 했는데 내가 도대체 이 사람이 어디를 좋아했는지를 모르겠고 남편도 똑같은 거예요.
응, 응, 응.
나 이 여자를 데려오긴 했는데 이 여자랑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언니 했는데 <laughs> 어떻게 너무 웃겨.
서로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나는 이 사람이 살아온 삶이 궁금한데 그 알아야 내가 뭔가 막 이렇게 할 텐데 그치.
응. 아, 그러고 그렇죠. 어, 리액션도 해주고, 응.
그게 없어서 수혜 씨는 같이 나눌 수 있는 이야기거리가 꽤 있었어요?
응. 저희는 캄보디아라는 그 공통점이 있잖아요.
아, 맞아. 그게 되게 중요하다니까.
그래가지고 처음에 와가지고 저희 신랑한테 제가 제일 처음에 했던 게 식당에서 나한테 엄청 못살게 군 애들 그거 다 꼬질러 맞췄어요.
응. 어,
그래서
왔다 갔다 했으니까 알 거 아니냐고 남편도. <laughs> 음,
그러니까 자기도 눈치를 챘었대요. 그래서 진짜 진짜 마음 같아서는 진짜 한 대 한 대 조매고 <laughs> 싶었을 때도 있었는데 진짜 너 보고 참았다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다 보인다고 그렇게 때리고 그러니까 막 그런 게 폭행하고 다 보인다고 애들이 눈빛이 처량하대요.
음,
처음에 했을 때 다 그 이야기만 했어요.
어.
서로.
이 사람이 그런 어떤 과거라든가 이런 게 궁금하지 않았어요?
나 전 여친이 되게 궁금했어.
아, 진짜?
전 여친이 어머 너무 너무 궁금해가지고 막 전 여친들 막 <laughs> 뭐 어떻게 좀 해볼까 막 했는데 저희 신랑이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
어, 어, 응.
판도라의 상자를 열지 말아라.
맞아.
<laughs> 어, 그거 알아야 쓸데기 없는 거고.
아니, 나는, 어,
그래서 아니 오빠 그럼 내가 첫사랑 내 첫사랑 얘기를 해줄게. 거짓말하지 마. <laughs>
안 속는구나.
안 속아.
어. 아니, 나는 이게 너무 궁금한데 말을 안 해주니까 언젠가 이제 그 누나네 집에 가서 사진을 이렇게 막 자기 앨범을 갖고 와야 된다고 어릴 적 앨범을 갖고 왔는데 얼마나 기회가 좋아해서 그래서 싹 봤는데 대학 때인데 이제 그 군대 딱 가기 전 어떤 누나 어깨에 이렇게 착 기대어 있는 사진이 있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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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것도 막 이렇게 애교 부리면서 막 이렇게 하고 있는 사진이 있길래 어머, 이게 누구지? 그래서 그걸 딱 두고 딱 퇴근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 진짜?
나도 그런 적 있어. 어, 누구야?
<laughs> 이거 누구야? 그랬더니 그냥 누나라고 대학교 누나라고. 근데 왜 어깨 기대고 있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조금 그런 데 대해서 프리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응, 응.
저희 신랑도 이제 어릴 때 친구들이랑 많이 놀러 다니면서 친구들 이렇게 여자친구들이랑 같이 사진 찍은 게 많더라고요.
어, 음, 네.
근데 처음에 와가지고 나도 사진첩을 막 치면서 이제 한 명 한 명 이게 누구야 누구야 물어봤어요. 근데 거기에 저 여자친구가 아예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자친구 전 여자친구 사진 다 어쩌냐고 그러니까 다 버렸대요.
오. 없으니까 더 이상한 거야.
아, 다 버렸대요. 당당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왜 버렸어? 그러니까 네가 와서 다 버렸어 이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진짜 내가 언젠가 한 번은 내가 꼭 찾아낸다 했거든요.
음.
근데 어느 날 이렇게 방을 정리를 하는데 어떤 이런 클러치 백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딱 보니까 여자랑 이제 그 이제 아니 여자 한 명이나 그 뒤에 이렇게 남자들 쫙 이렇게 우리 오빠 친구들 이렇게 쭉 둘러서서 찍은 사진인데 그 여자 옆에 여자 가운데 놓고 남자가 이렇게 둘인데 이쪽이 우리 오빠예요.
찍은 사진들 다 그 안에 있어. 어, 어, 응, 응.
그래서 요거 여자친구다. 그래가지고 저녁에 퇴근할 때 이제 기다렸거든요.
잡았다 하면서.
그때 어머니도 계셨어요.
응, 음,
어머니 이거 누구예요? 이렇게 처음에 어머니한테 물어보니까 글쎄 얘 누구지? 하면서 모르겠다. 야 오면 물어봐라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딱 앉아가지고 있는데 이제 들어와가지고 밥 먹을 때 자기야 이거 누구야?
음.
아까
어쩜 똑같이 행동하냐, 우리 누구야?
누구야 이거? 아까 보더니 이거 누구 아니 얘 여자친구인가? 누구지? 누구지? 막 이러는 거여서 오빠 여자친구 아니야? 아까 아니야. 난 이렇게 생긴 애랑 사귄 적이 한 번도 없어. <laughs> 이러더니 한단 얘기가 야 의심하는 거야? 그러더니 단톡방에다 사진을 찍어 올리면서 이거 누구 여자친구야 빨리 이실직고 해. 그러니까 그거 내 전 여자친구인데 하면서 우리 <laughs> 신랑 친구.
아, 루명을 보셨네요.
에, 그리고 아, 이 사람이 진짜 다 버렸구나 하고 생각했는데 진짜 우연치 않게 어떤 사진을 이렇게 봤는데 너무 예쁜 여성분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때도 이건 아니겠지 하고 이건 누구야?
음,
자기 아까 갑자기
굳어졌어.
얘가 왜 여기서 나오지? 막 이러면서 그 원래 전 여자친구한테 야 어디 살아 어디 살아 내가 소고기 사준다고 그래. 너 찾아서 고맙다고 빨리빨리 막 웃더라고요.
남편의 그게 뭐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럼 나도 궁금했어.
우리는 잘 모르잖아요.
응.
그리고 이렇게 같이 뭔가를 나눴던 공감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 우리 남편은 한국의 80년대에 어떻게 살았을까?
응.
그다음 우리 남편 90년대는 뭐 했을까?
아. 나 어떻게, 아.
그리고 이제 동방신기 나왔을 때, 그때는 무슨 노래를 불렀을까?
네, 응.
이게 되게 궁금한데, 그거를 그렇게 들을 기회가 없는 거예요.
아, 응. 어.
그래서 그게 조금 답답했어요. 근데 이게, 남편뿐만 아니라 한국 사람들하고 친할 때도 제가 여기서 겪은 살아왔던 경험이 전혀 전무하잖아요.
아. 어, 어.
그러니까 대화할 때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안 되죠.
예.
맞아요. 맞아요.
무슨 가수 이름을 말을 하면은 맞아.
한데 모르지.
또래 친구들이 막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면 멍하게 있는 그런 시점이 있더라고요.
응, 응. 그리고 그 무슨 영화를 볼 때도 뭐 이제 명대사 이런 거 하잖아요.
어, 어, 맞아.
도대체 이게 하나도 이해가 안 되는데 막 옆에서 막 웃고 막 난리 이제 그러면서 이제 저희 신랑이 저한테 그러면서 영화를 계속 보여줬어요.
그렇지. 맞아. 음,
이거 봐야 된다.
어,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아, 아는 영화고 이거 보지 않으면 내가 공감할 수 있는 게 있겠다고.
아는 영화고, 어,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영화를 보기 시작했는데 막 친구 그거 뭐 있더 가서 몰디브 한잔 할까 막 이거 <laughs> 그런 거.
음. <laughs> 음,
그래서 명대사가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이제 어느 순간에는 같이 이게 융합이 돼, 예, 예, 예.
음, 나눌 수 있는 게 많아지는 거잖아. 그래도 수혜 씨는 정말 다행인 게 남편으로 통해서 친구들을 많이 이렇게 만나고 어쨌든 그래도 그런 한국 사회를 접했잖아요.
음, 음, 음. 그쵸.
근데 저는 오니까 남편이 제 곁에 없는 거예요. 그마저 남편이 없는 거예요.
아, 계속 훈련 가고.
아니 계속 훈련 가고 막 이러니까 아니 나는 이 사회를 좀 알아갔으면 좋겠는데 옆에서 이렇게 뭔가 접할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내가 혼자 찾아다녔어요.
음, 음. 아, 야, 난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막 서울에 나가보고, 배가 이만해가지고도 서울 나가서 한번 사람들은 어떻게 옷을 입는지, 그 다음에 또래들은 어떤 말을 하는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음, 음, 음.
그때 그래봤자 20대밖에 안 됐으니까.
야, 그 궁금하다고 그렇게 나는 한 2년, 3년 동안 집에서 안 나간 것 같아요.
응. 그래도 365일 중에 300일 <laughs> 한국 사람이 오잖아, 지금.
계속, 계속.
우리 집엔 남편 말고 안 온다니까요.
맨날, 아, 우리 집에 남편 말고 안 온,
그러니까 제가 나가서 접하지 않아요. 군인 가족들이 아무리 모인다 해도 군인 가족은 군인 가족인 거예요.
어, 어, 가족이고.
그러니까 이제 그러한 틀, 저는 이제 그것도 모르고 막 군인 가족들한테 막 이렇게 접근했다가, 아, 군인 가족 안에서도 어떠한 룰이 있다는 거를 아니까 그게 우리 사회가 아니잖아요.
응, 응. 아, 아. 눈이, 아, 그쵸.
군인 가족이잖아요, 그냥.
응,
그러니까 이건 아니구나 이래서 저 스스로 막 가서 독서 모임도 해보고 정말 다양한 경험을 하려고.
응, 응. 아. 너무 그 애니메이션에 뭔가, 아니야, 뭔가 뭐라도 어떻게 해보고 싶어서 호기심 많아서 막 여기 쫑쫑 저기 쫑쫑 따라.
<laughs> 빨강머리 앤 같은. <laughs> 맞아. 그렇죠. 남편하고 이제 채워주지 못했던 부분을 그런 다 밖에서 채워갖고 들어오니까 이제 남편하고도 그걸 나누고 싶은 거예요.
음. 나는, 아니.
이제 나 좀 아니까 막 이런 낚시를 좋아한다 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낚시 좋아해. 맨날 낚시 가죠. 우리 신혼여행도 낚시를 갔어요. 수정이 이제 저희 애기 날 때도 잠깐 그 막 진통하는 새에 잠깐 잠이 들었는데 제가 낚시대에다가 낚시를 이제 감생이를 딱 건 거예요.
가는 꿈을. 아,
감성돔을 여기 이렇게 링게를 달았는데 딱 막 이러다가 일어나 보니까 이제 진통이 와가지고 옆에 이 침대 난간을 들었다 놨다 하는 <laughs> 그것 때문에 그 이제 낚시 걸렸다고 생각해. 이게 손맛이 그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낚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신기해요, 진짜 낚시를 좋아한다는 게.
그래서 낚시 장비 이제 나오면 저희 신랑이랑 저는 똑같이 커플을 사요.
정말 너무 좋네요. 우리는 그래서 이제 서로 알아가는 그 단계를 결혼해서 겪은 거예요.
네. 아,
근데 서로 좋아하는 게 액션 영화.
아, 액션.
특히 이제 전쟁 영화를 좋아하는 거예요.
아, 태극기 휘날리며.
<laughs> 그 외국에서 그 미국 전쟁 영화 막 이렇게 그리고 이제 그런 전쟁 영화를 보면 둘이서 두 편, 세 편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음.
앉아가지고.
나는 그런 영화를 보면 한 3, 4일 동안 가슴앓이를 해가지고 너무 마음 아파서 그게 머리를 빙빙 돌아가지고 이게 예 너무 마음 아파서 다음번엔 못 보겠는 거예요.
음. 아, 그래요? 음. 너무 몰입해서 보는 <laughs> 재미로 보는 게 아니고. 어,
요즘에는 이제 이게 바뀐 게 뭐냐면 처음에 와서 아이돌 나오는 그 아이돌 이렇게 보면 오빠 쟤는 누구야?
응, 응. 예능? 네.
쟤는 누구야? 하면 쟤는 누구야 누구야? 뭐 소녀시대 윤아야? 막 이러면 우리 오빠가 소녀시대 그때 막 얘기를 하는데 요즘에는 이제 바뀌어가지고 뭐 제니 너무 예쁜데 제니가 뭐 입고 뭐 제니는 뭐 하고 제니가 누구냐?
응. 팬이었구나. <laughs> 그때 한창 다 소녀시대였으니까. 응. 응. 어.
핸드폰 광고를 해. 블랙핑크 제니 몰라? 막
우리는 이효리는 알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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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남편 시대에는 이효리 간 거, 전지현 간 거, 그 폴더폰 <laughs> 그거 간 거는 알아도 조금 이제 거리가 멀어질 수도 있지.
응, 응. 아이돌을 제가 더 잘 알아요.
음.
그 정도로 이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그래요. 이제는 오히려 남편한테 자기 요즘 유행하는 게 뭔지 알아?
네.
막 이렇게 알려줄 정도로. 근데 또 저희 남편은 현재도 이제 군부대에 고립되어 있는 사람이라, 예, 그게 이제 사회와의 좀 그렇죠.
맞다, 맞다. 충성. 응.
그거밖에 없는 사람이라 <laughs> 제가 많이 이제 정보를 알려주기도 하고. 궁금한 게 우리가 이제 그래도 공감대가 없어도 이렇게 서로 사랑 하나로 같이 사는 부부잖아요.
아, 네, 네,
정말 살면서 아, 남편이기 전에 정말 이 사람한테 너무 정착하는 과정에서 너무 고맙다라는 마음이 딱 생겼을 때 기억나는 거.
네, 네, 응. 고맙다. 저는 임신했을 때.
음,
임신했을 때 나는 옆에 아무 사람, 그러니까 오빠는 맨날 출근을 하고 어머니는 이제 강원도 내려가 계시고 옆에 아무 사람도 없는데 고립돼 있는 느낌이어서 나밖에, 이 세상에 나밖에 없는 것처럼.
음,
근데 그때 항상 내가 이제 외로워할까봐 그 점심시간 그 짧은 시간에 현장에서 막 뛰어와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나를 밥을 먹이고 또 가고 막 이러는데 그때 보니까 무슨 생각이 들냐면, 아, 이 사람은 내 남편이기 전에 그냥 엄마 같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집에 뭔가 애를 하나 놔두고 이제 출근을 한 엄마 같다.
음, 음,
그래서 이제 마음이 안 나오니까 또 와서 한번 또 들여다보고 가고.
어,
그래서 아, 마음이 엄마 같기도 하고 아빠 같기도 하고 막 그런 게 있어요.
음, 음, 어,
엄마 아빠 자리를 이 사람이 채워주고 있는 것 같아요.
어.
항상.
나는 고마운 사람이라고 느낄 때, 그러니까 남편이기 전에 한국 사람이잖아요.
네, 네.
북한의 내 고향 이야기를 아무렇지 않게 물어볼 때, 아, 북한에서 그랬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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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저렇게 해? 그러니까 어떠한 문화를 알아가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그런 걸 다 떠나서
뭐, 안 나 생각하는 거. 어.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게 그냥, 어,
그냥 고향의 이야기를 막 나누듯이 서로 나눌 때, 그런 걸 부담 없이 들어줄 때, 그리고 관심 있게 들어줄 때, 아, 그때 너무 남편이라는 걸 떠나서, 아, 이 사람 참 좋은 사람 같다, 멋지다, 이런 수혜 씨하고는 할 수 있는 이야기가 너무 많고, 이렇게 저희가 만나면 만날수록 더 가까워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아요.
멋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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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저도 좋아요, 진짜.
예, 그래서 정말 기회가 된다면, 예, 저희가 이제 군인 아파트로 한번 모실게요.
네. 아, 진짜요?
남편이랑 같이, 예, 뭐 오세요, 꼭.
아, 예, 예. 네.
예, 그래서
막 총 들고 계시는 거 아니죠?
뭐 이렇게 쫙 <laughs> 예, 그거는 아니지만 군복 입은 모습을 볼 수 있어요.
<laughs>
네.
빅보스 성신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어, 거기 그냥 저희 남편을 못 찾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다 군복 입고 다니니까 어머 어디 북한 댁 남편 어디 있어?
아, 너, 야, 너무 멋있다. 난 군복 입은 사람들 진짜 멋있더라고요.
음, 그쵸. 이제 또,
약국에 다 그 코로나 하면서 그 백신 딱 하면서 그 딱 지키고 있는데 약국에서 나다 어머 너무 멋있어.
맞아요.
그 우리 오빠 동네 아줌마 또 시작됐네. <laughs> 에이 주책 맞은 동네 아줌마.
그냥 좋아하게 내버려 두세요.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또 수혜 씨와 함께 남남북녀 커플로 살면서 저희가 겪었던 다양한 이야기들에서 나눠봤는데요. 역시나 사랑은 좋은 거예요. 그렇죠?
네, 네.
<laughs> 네, 그럼요.
정말 좋은 겁니다.
우리 시청자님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